맛있다. 확실히 현지 맛 꼭 사드세요. 맛있죠. 이 생크림은, 아, 생크림이 아닌가? 휘핑크림인가? 컴포즈 거거든요. 약간 꾸덕하다 해야 되나? 맛있어요. 어디 가면 잘 녹는 생크림 있잖아요. 이거는 잘 안 녹고 맛있어요. 100g밖에 안 들었는데 1g에 500칼로리예요. 선 넘었죠? 아까워. 맛있어.
오늘은 컴포즈 커피 카페에서 와플을 시켰어요. 이거는 제가 판 거고요. 제가 카페 음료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이거 제가 직접 판 커피 우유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렇고요. 이거는 사과잼 와플 뭔지 아시죠? 아, 근데 난 사실 사진 보고 와플이 두꺼울 줄 알았거든요? 별로 안 두껍네. 좀 실망. 그리고 휘핑크림을 여기 이렇게 담아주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두 개를 더 시켰는데 안 왔어요. 그냥 여기 안에 넣었나 봐요. 그냥 먹어볼까요? 맛있는데? 맛있다. 사실 어제도 시켜 먹었는데 어제는 와플이 다 나간 거예요. 그래서 크로플만 시켜 먹었거든요. 근데 크로플이랑 같이 딸려오는 게 생크림인가? 그 크림 맛있었어. 혹시 몰라서 추가했는데 그게 안 됐나 봐요. 맛있다. 맛있다. 맛있는데? 다음에는 시나몬 와플도 시켜볼게요. 요즘은 디저트들이 다 잘 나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카페 가면 디저트 먹으러 가거든요, 솔직히. 그러지 않나요, 다들? 음료 먹으러 가는 사람 이해 안 가요. <laughs> 맛있다. 진짜 맛있다. 사실 추잡스럽게 안 먹으려고 칼도 갖고 왔는데. 맛있다.
행복해. 사실 저희 집 아가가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린이집 시간 끝나서 오면 많이 줄게요. 먹어도 맛있을까? 이거 주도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맛있는데? 저는 약간 사과잼 와플이 더 맛있어요. 완전 바삭하지 않나요? <laughs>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다시 왔어요. 와플 먹을 동안 이거 넣어놨었거든요. 이것도 컴포즈 건데 짜잔. 이것도 어저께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약간 꾸덕 그런 느낌? 짠. 뒤에 이 하얀 게 진짜 맛있다. <laughs> 죄송해요. 너무 맛있어서. 한번 따로 먹어볼게요. 근데 빵도 되게 부드럽고 맨 밑에는 엄청 촉촉해요. <laughs> 안 물어봤지만 그냥 친절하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근데 좀 그냥 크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응? 케이크 왜 한 조각씩 파는 거예요? 그게 안 거예요. 이해가 안 가, 나는. 아, 참. 맛있는 게 순삭이라니 너무 슬퍼요. 아, 언니 안 시키길 잘했어요.
맛있다. 저희 집 앞에 모든 음식점들이 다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약간 옆집이 그랬으면 좋겠다. 갈 때마다 사 먹고 들어오고. 행복할 것 같아. 저는 약간 먹기 위해 사는 그런 사람으로서 음식을 포기할 수 없어요. 어떻게 포기해. <laughs> 밥을 쌀을 샀는데 약간 따로 놓은 느낌 들어가지고 새 쌀이랑 좀 불려놓고 예약해놓고 맨날 밥 돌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밥 되고 있나 봐요. 빨리 다 됐을 텐데. 맛있다 진짜. 왜 여기 촉촉해졌네. 이렇게 하면 여기 좀 촉촉하죠. 궁금하시죠? 무슨 맛일지. 당장 사 먹으세요. 후회 안 합니다. <laughs> 사실 마카롱이랑 이런 것도 많긴 많았는데 차라리 마카롱 하나 먹을 바에 이거 하나를 먹자 하는 느낌으로 이거 샀어요. 진짜 맛있는데? 빨리 달아지지 마. 아, 맛있다. 아, <laughs> 아, 아, 맛있다. 끝났어요. 아, 행복했다. 약간 크림 종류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지 다시 또 <laughs> 좀 짭짤한 걸로 채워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떡볶이! 제가 만든 떡볶이. 이거는 오뎅 그냥 잘라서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아니 원래 끝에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성격이 너무 급해서 배고파서 맛있어요. 떡볶이 왜 시켜 드세요? 집에서 만들어 드세요. 진짜 맛있다.
<laughs> 저는 쌀떡파거든요. 약간 옛날 분식집 맛, 아니 약간 막 어린이집에서 먹었을 만한 그런 떡볶이 맛 있죠? 막 눈사람 떡볶이 해갖고 막 갖다 주고 약간 케찹도 좀 많이 넣었거든요, 오늘은. 그 옛날 느낌의 맛이 먹고 싶어가지고. 맛있다. 이 소스는 뭐냐면요. 원래는 제가 마요네즈를 찍어 먹거든요. 와! <laughs> 죄송해요. 원래 마요네즈 판데 마요네즈를 집에 없어요. 다 먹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연어 막 샐러드나 이런 거, 연어 찍어 먹는 그런 horseradish 이런 건 소스인데요. 갑자기 연어 먹고 싶어졌어. 어떡해. 아무튼 이게 약간 마요 소스 느낌? 그 연어 소스 있죠? 찍어 먹는 거. 그 소스 느낌에 와사비가 추가된 느낌? 그래서 찍어 먹으면 엄청 톡 쏘고 맛있어요. <laughs> 행복한 맛이야. 짠. 아, 코 아픈 느낌 뭔지 아시죠? 그거 좋아하거든요. 제가 잘 안 아파서 이런 걸로라도 아파야 돼요. <laughs> 너무 진하다 싶을 때 완전 행복해요. 아, 지금 여기에 뽀로기가 났거든요. 근데 자꾸 조금씩 보이는데 <laughs> 너무 꼴보기 싫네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코가 너무 찡해. 근데 약간 해먹는 느낌 되게 좋은데요?
지금 밸런스를 맞추려고 떡 하나, 오뎅 하나, 떡 하나, 오뎅 하나, 오뎅 하나, 떡 하나 이렇게 세 개 남겨놨어요. Horseradish. 싹싹. 아, 힘들어. 코가 너무 그냥 이렇게. 진짜 맛있다. 너무 아쉽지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